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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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형님들, 나 갇혔어요. 제발 알려주세요. 나 ATM기 여기 돈 붙이러 왔는데 갇혀있어요. 형님들, 나 농협에 돈 붙이러 왔는데 ATM기 안에 갇혀있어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나 갇혔어요. 아니, 인사하지 말고요. 나 여기 안에 갇혀있어요. ATM기 안에 갇혀있어요. 불 다 꺼졌어요. 내 카드도 이 안에 있어요. 나 살려주세요. 아, 문 닫혔어요. 불 다 꺼졌어요. 벨이 어딨어요? 벨 없어요. ATM기 갇혔어요. 벨이 어딨어요? 나 이거 배터리 5%밖에 안 남았어요. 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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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, 벨이 어딨어요? 벨이 어딨지? 전화기요? 예. 나 배터리 5%밖에 안 남았어요. 후레쉬키라고요? 알겠습니다. 여기 금사예요, 형님들. ATM기에 내 카드도 먹었어요. 어떡해요? ATM기에 내 카드도 먹었어요. 아, 농협이 왔는데, 여기 있다. 삐 소리 나요. 삐 이래요. 여보세요? 사고 신탁했다 했어요. 배터리 5%밖에 안 남았어요. 살려주세요. 사고 신번 3번. 3번. 예, 배터리 5% 남았습니다. 아, 돈 붙이러 왔다가 문 닫혔어요, 지금. 살려주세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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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다바바바. 감사합니다. 예, CGV 보고 계시나봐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CGV 보이나봐. 감사합니다. 여기 감사합니다. 빨리 하고 나갈게요. 감사합니다. 10시 되면 다치나? 나 배터리 5%밖에 안 남았어요. 내 카드 먹었는데? 내 카드 먹었는데? 아니, 불 켜졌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. 영어로 no 어쩌고 써있는데 카드가 안 나와요. 배터리 없는데. 사람 나 안에 있는데 잠기네요. 욱튜브 왔습니다. 나 지금 씻지도 못했는데. 그러니까 오늘 별일이 다 있네요. 전화를 해야 되나요? 사고신고센터. 배터리 없는데.
기계들이 다 꺼져요. 물 부어야 돼요? 여기 왔는데 갇혀있다가 불 켜주셨어요. 다른 계좌로 은행 안 해요. 아휴, 나 씻지도 못했는데. 별표가 없는데 별표를 눌러달래요. 농협에 갇혀있어요. 별표가, 아니, 별표가 없는데 별표를 눌러달래. 별표가 어딨어? 카드 이 안에 있는데. 기계 다 꺼졌어, 씨발. 기계 다 꺼졌어, 씨발. 배터리 지금 3% 남았어요, 3%. 술을 왜 먹어? 나 지금 씻지도, 방송 끝나고 씻지도 않고 왔어요. 친구네 부모님들한테 추석 선물 드리고 왔어요.
Baby, I want you to know.